불티 티앤티 친구들 안녕! 오늘도 우리의 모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또 우리 오늘 모임 우리 친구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기쁘고 신나고 힘차게 한번 시작해볼까요? 어와나의 기도. 우리는 세상의 모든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고 섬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와나의 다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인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도록 훈련하는 어와나 클럽에 성실할 것을 다짐합니다. 바로 샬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오는 사랑에 대해 말씀을 나눠볼게요. 우리 벌써 오늘 다섯 번째인데 지난번 내용들을 떠올리며 고린도전서 13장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아멘. 오늘은 다섯 번째로 사랑은 교만하지 아니하며에 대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교만이라는 말 알고 있나요? 티앤티 친구들은 대부분 알 것 같고 혹시 불티 친구들은 이 말이 조금 어려울지도 몰라요. 국어사전에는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잘난 체하며 뽐내고 건방짐.
지난주 자랑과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죠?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은 단순히 잘난 체하고 뽐내는 수준이 아니에요. 보다 더 심각하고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교만에 대한 내용이 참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교만함을 싫어하시고 심각하게 여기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들이 아주 아주 빠지기 쉬운 죄, 우리를 호시탐탐 집어삼키려는 죄가 바로 교만이죠. 잠언 16장 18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교만에는 멸망이 따른다. 뭐라고요? 교만한 사람 망한다고요. 멸망이요. 자, 친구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사람, 인간을 만드셨어요. 우리 사람을 다른 동물이나 식물보다 뛰어난 존재로 만드셔서 사람에게 자연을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약속하신 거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잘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다른 동물이나 식물보다는 뛰어난 존재가 맞지만 하나님과 같은 존재는 아니에요. 우리도 하나님께 지음받은 존재이죠. 한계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자기가 하나님이 된 것처럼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려고 했어요. 아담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런 죄를 짓고 있죠. 아담과 하와도 선악과 먹어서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분별하려고 했고, 또 이후에 바벨탑을 높이 높이 쌓아 하나님이 계신 곳에 이르려고 했어요. 요즘은 어떨까요? 과학기술 문명이 발달해서 예전에 비해 우리 엄청 편리한 생활하고 있죠? 요즘 사람들은 과학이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여겨요. 하나님이 더 이상 필요치 않아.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어. 내가 다 할 수 있어. 이처럼 인간은 자기를 과신하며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됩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멀어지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여기는 것 바로 교만이죠. 지금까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살아왔으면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자기 멋대로 사는 것, 하나님 없는 삶, 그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사랑은 교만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하나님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그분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이 사랑이죠.
하나님, 저는 하나님 아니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와 함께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는 하나님이 사랑을 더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심지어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불티 티앤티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교만하지 않음으로써 하나님과 사람에게 모두 사랑받는 그런 우리 친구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교만을 싫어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또 저희에게 나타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 불티 티앤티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더 부어주시고 또 그 사랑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친구들, 이어지는 화면을 통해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 핸드북 암송한 신앙 내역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는 한 주가 되길 바라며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친구들 안녕!